말씀 전해주세요. 잘 다녀왔습니다. 말해보세요.
평택 출장 잘 갔다 왔습니다.
네, 밝은 데서요. 지금 깜깜하게 나오고 여보 많이 타셨네요.
어?
제가 드린 거 왜 그래 탔어요? 바깥에서 일했어요. 머리도 부시시하고.
평택 출장 잘 갔다 왔습니다.
제가 드린 화장품 바르세요.
네, 알았습니다.
네.
자, 또 출근해야 됩니다. 샬롬.
네, 좋은 하루 되세요 하면 돼요.
좋은 하루 되세요.
예. 오늘은 왜관에 가죠.
네.
왜관 이름, 부대 이름이 뭐죠?
캠프 캐롤.
네, 캠프 캐롤에 갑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네, 샬롬. <laughs> 네, 마가홍. 네, 마가홍 열매인데 시커매서 안 보이네요. 깜깜해서 안 보이는데 좋은 열매 많이 맺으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일찍 다녀오시네요. 네, 할아버지신데 아버지보다 더 연세 많으신데 아침에 운동하고 오시네요. 네, 저희 5층에 살고 계시는 할아버지십니다. 네, 하늘 주시고. 와, 뒤에 하늘도 예쁘네요. <laughs> 네, 은행이 주렁주렁 달려있네요. 네, 새잎이 돋아나고 있네요. 네, 장미꽃 새잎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또 내년 봄에 예쁜 장미꽃이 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네, 매실, 살곤지 매실나무이네요. 네, 시들었는 나무, 매실나무네요. 석류가 하나 딱 달려있네. 네, 네, 좋은 열매 맺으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장미꽃입니다. 홍매화가 있네요. 네, 홍매화가 있습니다. <laughs> 네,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세요. 감사합니다. 와, 예쁘다. 네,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세요. 노랗다고 홍매화입니다. 홍매화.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세요. 와, 예쁘다. <laughs> 어디 갔지? 와, 예쁜 꽃입니다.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세요.
네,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세요. 감사합니다. 예, 더 추워지면 이게 은목서인데 향기 나오는 꽃이 열리고 샤넬 향수 원료로 쓰이는 은목서입니다. 네, 매실나무인데 이렇게 가을빛으로 물들어가고 있네요. 네, 현원우가 이 나무를 이렇게 밟고 위에 올라가서 매실을 따던 키 작은 나무였는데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랐습니다. 네, 은목서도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고 있네요. 산딸나무도 이렇게 가을 빛깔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곽장로 방입니다. 저희 집 베란다입니다. 네, 향기 나오는 은목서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세요. 감사합니다. 네, 하늘이 너무 예쁘네요. 네, 붉은 하늘이 너무 아름답네요. 어떡해. 새인 것 같은데 새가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어떡해. 새가 날다가 떨어진 것 같네요. 어떡하지? 네, 아름다운 하늘입니다. 네, 하늘 아름다운 빛깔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새가 죽어 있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네, 아름다운 하늘 빛깔입니다. 네, 신비로운 하늘 빛깔이네요. 네, 이렇게. 네, 하늘 빛깔이 예쁜 물감을 뿌려놓은 것 같이 아름다운 색이네요. 아름다운 하늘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아름다운 하늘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새가 이렇게 죽어 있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네, 아름다운 하늘 빛깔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네, 행복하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행복한 가을 아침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네, 지금 19분이네요. 네, 2024년 10월 10일 목요일 6시 19분입니다. 네, 오늘도 10월 10일이네요. 네, 목요일이고 좋은 날 하루 지내세요. 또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새벽기도 다녀오고 또 새로운 아침 맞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Thank you.